내가 퐁퐁남에 대한 영상을 좀 올렸는데 너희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나도 내 주변에서 어렵지 않게 이 불쌍한 퐁퐁남들을 직접 볼 수 있단 말이야. 특히 애들이 있는 집의 가장은 퐁퐁남인 경우가 태반인 것 같아, 내 생각에는. 한잔하고 쭉쭉 쭉. 회사 다른 부서 선배 중에 사람도 되게 착하고 잘 챙겨주는 나이 차이 얼마 안 나는 형 같은 선배가 있는데 이 선배 가족이랑 나랑 후배 두 명하고 캠핑장에 놀러 간 적이 있었거든. 근데 선배가 캠핑장에서 와이프랑 약간 티격태격 하더라고. 이 선배 말을 듣자 하니, 아니 자기야 집이 좁은데 왜 자꾸 택배를 시켜? 택배 회사에서 물건 도착했다고 자꾸 맨날 카톡이 오는데 뭘 이렇게 맨날 시키냐, 이렇게 와이프한테 좀 짜증을 내더라고. 그러니까 와이프가 아니 그럼 애들 발개 벗겨서 밖에 보내? 애들 입힐 옷, 애들 먹일 거 택배를 좀 보냈는데 그게 뭐가 문제냐 이러면서 대받아 치더라고. 그걸 듣고 그 형 같은 선배가 우리 앞이기도 했고 말다툼을 조금 와해시키고 싶었는지 반농담식으로 아니 그럼 나도 택배로 옷 좀 사줘. 아니 그 옷 살 돈 좀 줘. 나도 사입게. 이러니까 와이프가 당신이 옷이 뭐가 필요한데? 아니 이제 잘 보일 사람이 어딨다고 새 옷을 입으려 해? 막 이렇게 막 선배를 조금 무시를 하는 거야. 그걸 들은 선배도 어이가 없었는지 아 아무튼 옷은 됐고 여기 온 후배들한테 다음에 술이라도 사게 용돈 좀 올려줘. 응? 용돈 좀 올리자. 라니까 와이프가 싫어 <laughs> 이러더라. 싫다고. 용돈을 올려달라니까 나 알겠어 라거나 아 뭐 고생하는데 자기 뭐 그 정도야, 나중에 한번 얘기해보자 이래도 되잖아. 나랑 후배가 빤히 보고 있는데도 용돈을 올려달라니까 싫어. 바로 그냥 거절을 하더라고. 마치 그 별로 친하지도 않은 친구한테 이상한 거를 부탁받은 마냥 단칼에 거절하는데 와 결혼하면은 저렇게 되는구나 싶더라고. 그 선배도 연애할 때는 막 보고 싶다느니 사랑한다느니 너 없으면은 죽니 많이 해가지고 결혼을 했을 텐데 결혼하고 시간이 지나가지고 가정을 이루니까 당신은 아내인 나와 우리 애들을 먹여 살려야 하는 큰 책임이 있으니까 스스로를 위해 살 생각은 하지 마라 뭐 이런 대우를 평소에도 받고 있는 거야. 그 전에 만나서 신나게 놀았던 남자들은 이런 책임을 질 필요가 없었는데 마지막에 우리 이 불쌍한 선배 형님이 막타를 치는 바람에 자기 티셔츠 하나 못 사입고 딸린 식솔들을 다 책임져야 하는 퐁퐁남이 되어버린 거지. 씁쓸하다 씁쓸해. 한잔해. 응? 내가 얘들아 극단적인 예를 드는 게 아니거든. 가까이에 있는 사촌들만 봐도 친구들만 봐도 보통 이렇게 살아. 내 외가 쪽의 친척 형은 회사 끝나고 친구랑 한잔하고 온다고 하니까 와이프가 그렇게도 싫어하더래. 한 달에 딱 한 번 친구랑 오징어 땅콩에 맥주 마시는 그 낙에 사는 건데 그게 꼴보기가 싫대.
술 냄새가 나고, 아무튼 친척 형이 친구랑 술을 한잔하고 집에 들어가려고 비번치고 문을 열었는데 안쪽에서만 잠글 수 있는 그 문고리 같은 거 있잖아, 체인. 평소에는 아예 쓰지도 않는 문고리를 떡하니 걸어놔가지고 대가리 반틈도 들어갈 수 없게 해놨다는 거야, 와이프가. 자기는 분명히 일 끝나고 두어 시간 술 마시고 집에 들어간다고 했거든. 문을 열라고 크게 말하기에는 지금 불 다 꺼져 있고 자고 있을 애가 깰 것 같아가지고 와이프한테 한 5번 정도 전화 거니까 그제서야 막 눈 비비면서 나와가지고 체인 풀어주더래. 그래가지고 친척 형이 아니 자기야 내가 오는 거 알고 있었으면서 왜 문고리를 잠궜어? 이거 평소에 쓰지도 않잖아 라고 물어보니까 와이프가 아 뭐 술 마시고 내일 들어오려나 싶었지, 뭐 아무튼 열었잖아 이러고 방에 쏙 들어갔다는 거야. 형이 격분해가지고 바로 그냥 집구석 창문 다 깨 부수고 싶었는데 그놈의 아이가 놀라서 깰까봐, 그놈의 아이가 아빠인 친척 형의 울분을 이해하지 못하고 폭력적인 아빠로 오해할까봐 그렇게 할 수도 없고 분을 삭이면서 발 닦고 잤다 하더라고. 거의 뭐 오징어 땅콩도 먹으면 안 되는 인도 카스트 제도 그 노예의 삶인 거야. 내 친척 형을 노예라고 표현 말하는 것도 미안한데 그냥 이게 퐁퐁남의 표본인 거거든. 친척 형 같은 퐁퐁남은 와이프가 집에 들어오지 말라고 문고리를 잠궈도 이번 달에 돈을 벌어올 테고 다음 달에 또 돈을 벌어올 거거든. 연말에도 돈을 벌어올 거고 내년에도 변함없이 돈을 벌어올 거란 말이야. 그 와이프분이 예전에 만나고 다녔던 과거의 남자들은 돈을 벌어와서 와이프를 먹여 살릴 필요가 없었는데 이 바보 같은 친척 형은 죽을 때까지 애 포함 3명을 먹여 살려야 하는 거야. 오징어 처먹으면 문 잠겨있고. 기가 찬다, 기가 차. 응? 아, 이거 말고도 말하려면은 끝이 없거든. 보통 결혼을 해가지고 가정을 꾸리면 매일 회사에서 부장한테 말로 얻어터지면서 돈을 벌어와도 그건 가족을 위한 당연한 책임인 거고, 인터넷에서 여러분 남편 한 달 용돈 얼마가 적당한가요? 이런 글이 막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라오면 아지매들이 15만 원이면 적당하지 않나요? 한 달에? 아니 밥은 뭐 집에서 먹으니 됐고 담배값 10만 원 주면 10,000원 남겨오던데요? 막 너도 나도 질세라 이런 댓글을 다는데, 이런 댓글의 주인공인 퐁퐁남의 인생을 자기가 걷고 있는지도 모르고 원래 다들 그렇게 살아. 야, 니도 결혼하면 그렇게 돼. 원래 결혼하면은 다 그렇게 되는 거지 뭐. 이렇게 자기 합리화를 하고 있다니까. 퐁퐁남들은 자기 발에 차인 족쇄가 풀리지 않는 거를 보고 이게 왜 안 풀리지? 깨 부셔버릴까 이거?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와, 내 족쇄 진짜 튼튼하네. 성능 지리고요. 이러고 있어, 퐁퐁남들은. 아무튼 내가 이 영상에서 여자는 그런 나쁜 존재다 뭐 이런 걸 말하려는 게 아니거든. 그런 게 아니야. 뭐 여혐이니 뭐니 이런 소리 하면은 바로 그냥 내가 내 친구들 중에 와이프랑 죽이 잘 맞아가지고 행복하게 사는 부부도 있어. 그런데 정말 많은 남자들이 사람을 제대로 판단하지 못해서 제대로 된 이 인풋이 없어가지고 퐁퐁남이 되어가지고 설거지 막타치고 앞으로 40, 50년 그렇게 살아야 하는 거거든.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내가 저번에 퐁퐁남이 되지 않는 방법이라는 영상도 올렸으니까 미혼 친구들은 그거를 보면서 인풋을 좀 많이 쌓아가지고 설거지 막 타치는 그런 퐁퐁남이 되지 말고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내가 될 수 있도록 내 인생은 내가 꾸려나가도록, 인도 카스트 제도의 노예의 삶이 아닌 한 남자로서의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훈련해서 행복해지자고. 다 같이 막잔하고 하면 일하자.